네, 다음 시상은 유상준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유상준 이비인후과 의원 원장이신 유상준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어서 보현 김순자님, 법령 오태하님 시상하셨고요. 네, 좀 전에 호명하신 스님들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유상준 원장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불교문화평화대상 유상준 이비인후과 의원 원장 유상준. 네, 다음은 도경 홍성표님, 현도 조민선님, 재원 권문아님, 원호 양태우님, 해령 양혜은님, 해천 김경수님, 지간 신종옥님, 덕상 황병원님, 일화 임소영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도경 홍성표님. 이천이십오 불교문화평화대상 동국불교 조계종 아미정사 주지 도경 홍성표. 네, 불법을 가르치고 직접 모범을 보여 부처님 법을 전해오셨습니다. 이어서 현도 조민선님. 네, 이천이십오 불교문화평화대상 사단법인 대한선불조계종 수암사 주지 현도 조민선. 네, 성일의 자비롭고 사랑스러운 가르침으로 하나의 정신으로 융합할 수 있도록 힘써 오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재원 권문아님. 이천이십오 불교문화평화대상 한국선불교 조계종 창등사 주지 재원 권문아. 연민과 자애의 가르침으로 갈등을 해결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밝은 미래를 연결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원호 양태우님. 이천이십오 불교문화 평화대상 사단법인 대한선불조계종 보련사 부정 원호 양태우. 시리도록 추운 한겨울 수행과 정진을 독려해 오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해령 양혜은님.
그 종이 백 개, 그 종, 꽃다발 종이 백 개
네, 세계 평화의 기초인 도덕적 가르침을 회복시켜 주신 분이십니다. 이천이십오 불교문화 평화대상 대한불교 약사 여래종 무위사 주지 해령 양혜윤.
백겨. 아이 꽃, 꽃다발 종이를 백겨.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해천 김경숙님. 네, 자기를 속이지 않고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주신 스님이십니다. 이천이십오 불교문화 평화대상 대한불교 약사 여래종 무위사 부전 해천 김경숙.
자, 여기 보시고, 예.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네, 이어서 지간 신종옥님.
그, 김 사장, 꽃다발 종이 좀 찢어버려.
네, 이천이십오 불교문화 평화대상 사단법인 대한선불조계종 칠성사 주지 지간 신종옥. 네, 남모르게 남을 돕고 나로부터 참여와 실천이 이뤄지길 간절히 염원해 오셨습니다. 네, 다음은 덕산 황병원님, 일화 임소영님, 정암 박창현님, 설산 이형표님, 도빈 박향신님, 지성 황수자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덕산 황병원님. 이천이십오 불교문화평화대상 동국불교 조계종 일화사 주지 일화 임소영. 네, 다음은 해천 박종환님. 네, 지금 임소영님 시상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불교문화평화대상 동국불교 조계종 일화사 주지 일화 임소영. 네, 불교는 모든 삶을 향해 있듯이 스님의 말씀이 불법처럼 깨우치게 해주셨습니다. 네, 계속해서 정암 박창현님. 이천이십오 불교문화평화대상 세계평화불교종단연합회 회장 정암 박창현.
여기 앞에, 앞에 보시고.
다음은 설산 이형표님. 이천이십오 불교문화평화대상 대한불교 선농종 총무원장 설산 이형표. 네, 다음은 도빈 박현치님, 지성 황수자님.